사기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법정 최고형을 왜 적용하지 않았나요? 판결문에서 적용 법정형의 최고형 범위와 판사가 선택한 형량을 확인하고 법정형 최고형 비적용 사유로 참작된 감경 요소를 면밀히 검토해야 하며 대법원 양형 기준표 및 유사 판례와 비교해 최고형 미적용이 객관적 기준에 부합하는지 분석하고 의문이 있을 경우 항소장을 제출해 상급심의 판사의 양형 재량 근거와 최고형 미적용 이유를 명확히 심리하도록 요청할 수 있으며 피고인 측은 반성문 피해 변제 계획서, 사회봉사 계획 등 보강 자료를 제출해 법정형 최고형 적용 필요성을 주장하고 피해자 측은 민사 손해배상 청구를 병행해 실질적 권리 보호를 확보함으로써 사법 절차의 투명성을 높일 수 있으며 향후 재심 또는 특별항고를 통해 양형 부당 여부를 법리적으로 정리해 공정한 심리를 기대해야 합니다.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법정 최고형을 왜 적용하지 않았나요?